그래서 그때에 모든 다 거기 성에 있는 사람들 다 퍼져가지고 어디로 다 갔어요? 이리저리 온 사방으로 다 퍼졌어요. 그게 뭐라고요? 그래서 그 종들이 여기저기 퍼진 게 퍼져서 있는 그 종들 저기 뭐야 그 뭐라 그래요? 잊어버렸어. 에? 디아스포라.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해도 안 들으면 나중에 거기다 팍 이렇게 문제를 갖다 주시는 거예요. 그럴 때 그때 빨리 하나님 뜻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만 잘 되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빨리빨리 여기저기를 다 가서 복음을 전하라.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 그러면 가라면 가라시면 가는 거예요. 오라면 오는 거고. 할렐루야. 예, 우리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존경받는 그런 우리 선지자의 반열에 여러분도 가시고 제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오늘 여기서 그래서 스승을 가르치는 것이 말씀의 법을 가르치고 가르쳐주고 주님이 섬기는 왕으로 섬김의 왕으로 오신 것을 몸소 행하신 것을 우리도 영혼들을 가서 이웃에게 가서 그렇게 하라는. 성경에는 66권에 너무나 많은 하나님의 그 법이 있어요. 그죠? 나누고 섬기고 그리고 뭐 하나님이 여기에서 주신 그 은사를 어떻게 하면 이걸 쓰는가를 가르쳐 주기도 하고 여기서의 이제 말씀을 나눈다면 그거야. 그래서 열왕기 아까 6장에 말씀 잠깐 나갔어요. 그죠? 1절부터 우리 7절까지 엘리사하고 제자들은 그때 같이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승님은 여기 잘 편안히 계셔요. 우리 저희들이 다녀오겠습니다. 에휴, 세대 차이가 나서 안 맞아요. 아시는 거예요. 아유, 우리끼리 뭘까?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말씀에 한번 갈라디아서 6장 6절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말씀에 보니까 갈라디아서 6장 6절에 말씀. 가르침을 받는 자는 뭐예요? 제자잖아요. 가르침을 받는 자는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다 같이 하라 그랬어요. 그죠? 네, 따로 하라 그랬어요? 같이 하라고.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좋은 거 있으면 먼저, 예? 좋은 거 있으면 막 먼저 챙겨드리고 섬기고 그러면서 같이 같이 있으면서 배워가는 거야. 예. 같이 있어야 뭘 하나라도 더 얻지. 그냥 막 손자같이 그냥 예배 끝나면 막 가기 바쁘고 막 얼굴 그냥 <laughs> 막 주여 저 왔으면 저 갈게요 그러고 막 달아나 그러면 이거는 영성은 시간을 많이 필요로 해요. 뿌리를 지금 빼는 건데 그렇게 막 안절부절해 갖고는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그러면 여기 가르치는 사람도 불안해. 그래가지고 딱 마음이 아예 그냥 딱 작정이 돼갖고 와야지.
그리고 자기 스케줄에 따라서 막 그렇게 바꾸고 그러면 뭐 할 것이 없어요. 할 것이 없어. 근데 다 죽어가면서 예배 뭐 기도도 막 한 30분 너무 막 힘든데도 하나님이 그렇게 살았던 사람도 이렇게 하나님 고쳐놔서 2시간, 3시간, 5시간까지도 다 하잖아요. 할렐루야. 기도도 5분밖에 못 되던 사람을 하나님이 서울에서 끄집어 내려놔가지고 항상 <laughs> 기도를 그냥 5분밖에 못 했는데, 야, 여기 친구한테는 야, 여기 이상한데 기도를 갖다가 이렇게 <laughs> 오래 하시네. 기도 오래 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 너 거기 이상한데 아니에요 언니. <laughs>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저렇게 목사까지 이제 만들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요 취하라 그러는 거, 또 방법들을 가르쳐 주잖아요. 이럴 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런 것들을 같이 있으면 얻는 게 있다. 그래서 예배 마치고도 식사하면서도 같이 같이 시간을, 이 시간이 계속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진짜 눈 깜빡할 새 지나가 버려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3일 동안 있으니까 정신없죠. 금방 일주일 가지. 근데 그 시간을 다 하나님이 다 아시고 계시다. 그러니까 우리 조 목사가 같이 대전에서 있었잖아요. 집이 영등포 여긴데, 예? 여긴데. 근데도 하나님이 왜 뛰어나야지 살 사람이고, 그래서 그때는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마냥 언제까지나 거기 대전에 있을 줄 알았지. 하나님이 그 시간을 정말로 눈 깜빡할 새 시간이 그렇게 빨리 갔다는 걸 와서 여기가 그게 엊그제 같은데 그 말 하잖아요. 그게 계속 그 시간이 그렇게 언제까지 갈 줄 알았대요. 그래서 항상 내가 그러잖아요. 처음에 오면 시간, 오늘 이 시간이 지나면 내일은 없어요. 어제 오늘하고 틀려요. 그래서 저의 목회는 그래. 지금 이 사역을 하는 거는 뒤에 거에 미련을 주지 않는 거. 뒤에 사람들에게 거기에 마음을 주지 않는 거. 무조건 지금 현재에 앞으로 가야 될 사람들에 대해서 하고 나가지. 그리고 예전에 만났던 그런 만남에 대해서 어떤 분이라도 하나님이 딱 거기까지면 다시 되풀이하지 않는다. 지금 앞에, 지금 곧 하나님이, 지금은 바로바로 하나님이 그 말씀 하시잖아요. 그럼 지금의 것을 얘기를 하시지 몇 년 전에 있을 나중에 일을 얘기하시진 않아요. 이제는 그걸 예전에 다 보여주시고 말씀한 거를 지금 계속 이루고 가는 거예요. 예전에 목회 처음에 하고 그렇게 성전을 한 번, 두 번 옮기면서 1년 동안을 계속 보여주신 게 있었어요. 항상. 근데 그게 지금 얼마 전에도 우산이 가기 전에 보여준 거, 그것도 그렇게 해서 다 이루어졌고, 근데 지금 이제 여기 영등포에 왔을 때 하나님이 공중에 띄우고 막 이렇게 할 때 유튜브에 나갈 거를 하나님 그걸 그래 보여주신 거예요.
위에서 자꾸 하나님 위에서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그런데 낙하를 하는데 또 하나 그냥 떨어졌는데 착지를 하는 거야. 네? 공중에서 떨어졌는데 그러면서 다시 올라갔다가 떨어졌다 막 그거를 반복을 하는 거야. 그리고 에어가 찬 그 옷을 낙하산이 아니고 그게 하늘에서 그걸 타고 막 날아다니고. 그래서 그게 뭐지? 공중에서 이렇게 사람이 막 떠다니는데 그 우주복이 바람이 들어가가지고 그게 막 날아다니는 게 그게 지금 지상파 공중파를 얘기하는 유튜브에 하나님이 우리 유튜브 사용법도 모르고 우리는 그런 거 생각도 안 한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걸 과정을 거쳐서 그걸 짧은 시간에 하게 하셨어요.
아멘. 아멘.
예, 어디를 거쳐서 서울로 나오게 하시고 그래서 그 인터넷 방송을 하는 그런 장소에 제가 말씀 전하러 갔다가 그런 분들을 만나게 됐어요.
아멘.
그래서 한 번 거기 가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5분짜리밖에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또 칼럼도 15분. 근데 하나님이 그걸 딱 돌려서 정식으로 그렇게 갖춰서 하는 그 방송국이 아니라 해도 하나님 말씀 주신 찬양만 그냥 찬양이라도 이걸 하면 좋겠다 이 생각을 딱 했는데 우리 이제 촬영을 그때로 각전사 같이 우연찮게 유튜브에 나를 이제 찬양을 한 거를 잠깐 찍는 거 있잖아요. 그거 카메라로. 그래서 보내줘야 되는데 어떻게 보낼까 했는데 하나님이 유튜브에 애들한테 알아보니까 이렇게 하면 보내준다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래도 문자 전송으로 해갖고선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걸 우리는 처음에 그런 생각을 못 했는데 대전서부터 근데 사실은 조금 조금 준비를 하게 하셨어요.
아멘.
계속 예배를 마치고 나면 목사님 사진 좀 찍으세요. 사진을 지금 맨날 세워놓고 계속 세워놓고 소강대사, 대강대사 옛날 우리 조 목사가 하는 것처럼 대전서부터 계속 그런 거예요. 사진을 계속 앞에서 찍게 하고 찍게 하고 계속 그리고 카메라 그 말씀을 또 저장해갖고 계속 또 찍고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 집 부모하고 그 예? 부부가. 그래서 둘이서 그렇게 계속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하나님 하게 워밍업을 하게 하신 거를 서울에 와서 본격적으로 하나님 하게 하셨는데 그런 것들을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있다 보면 배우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유튜브 나가는 거 저렇게 하는 것도 지금 업로드 시키는 것도 사람들 모르잖아요. 지금 이게 유튜브를 카메라가 핸드폰을 했는지 거기 장비를 가지고 하는지 그걸 모르시잖아요. 그러면 더 잘하겠지. 진짜로 배워갖고 엔지니어 그런 분들 있잖아요. 가서 그것도 방송에 관련된 걸 배워야 했어요. 배워야 되는데 그래서 편집 기능 그런 게 지금 처음엔 그게 안 됐잖아요. 근데 끝에만 이제는 돼. 꼬리만. 꼬리는 돼. 편집이.
처음하고
네, 처음하고 끝에만 <laughs> 가운데는 안 된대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그냥 생방 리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 이걸 계속 재반해갖고 막 이렇게 해갖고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담대함 주지 않으시면 이거 하나 찌면 돼 다 이렇게 해가지고 못해요. 근데 이제는 감각이 없어졌어. 응? <laughs> 저는요, 안녕하세요. 이런 지금 이제 그런 게 지금 없잖아. 지금 한 번 두 번이 그게 무서운 거예요. 연습이. 응? 한 번 한 번 그래. 그러니까 남의 교회 제단에 가서 찬양 한 번 하는 거, 간증 한 번 하는 그게 엄청난 진짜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지금 여기에서 못해요, 못해. 맨날 이러고 웅거리고만 다 기죽어서 살았던 사람을 하나님 여기서 간을 크게 해가지고 지금 그거 다 그거 훈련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때로는 그래서 책망도 하잖아. 네? 책망도 나가는 거야. 근데 뭘 이태승 목사가 못해 처먹어가지고 <laughs> 뭐 제자들을 강압적으로 뭐 죽이네 살리네 그런 말을 하고, 네? 그런 얘기를 아주 그냥 그런 헛소문 이상한 소리를 막 하고 그래요. 근데 책망에 대해서 인격적인 걸 모독을 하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이런 것은 이렇게 됐으니까 그걸 자주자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어떨 때는 진짜 막 사역이 이게 여러 가지를 하니까 막 그 영들이 있으니까 때로는 소리가 크게 들릴 수 있어, 본인에게. 그리고 역시 톤이 여기에 막혀있을 때는 소리를 작게 했는데 이게 막 이상하게 소리가 막 이렇게 해서 나가고 그래요. 화가 오른 것처럼. 근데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러는 건 아니지만 사람들이 책망에 대한 건 다 듣기 싫어해. 누구든지. 여기 제자들은 그런 게 통과가 됐다는 거예요. 통과가 돼. 금, 은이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다이아몬드 좋아하죠? 다이아몬드? 어디 가니까 다이아몬드 하는 사람은 돈 많이 받더라고요. 직급이 다이아몬드래. 그래가지고 무진장 받더라고요. 내 뒤로 나가는 건 더 많아. <laughs> 예전에 제가 교회 다닐 때 다 그게 다 들어와갖고 그렇게 만들어놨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이아몬드 돼야지. 할렐루야. 주님의 제자로서 다이아몬드가 돼야지. 원석을 다듬으려면 깎여야 되니까 아프지 당연히요. 저도 여기까지 올 때까지 엄청나게 깎이고 아프잖아요. 그냥 거저 영권자, 인권자, 물권자 되는 게 아니에요. 영권자, 인권, 물권자 되는 게 물권자인데 지금 가난의 저주에 묶여있는 사람들을 풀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직접 경험을 해야지. 맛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 제로에서 마이너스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는 거예요. 그 방법을 일러주는 거잖아요. 뚫는 거, 벽을 뚫고 가는 거. 그걸 내 안에서부터 풀어가라 이거예요. 다 주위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을 막 그걸 원망하고 탓으로 돌리지 말고 내 안에 있는 걸 없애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서 하나씩을 내 걸 버려야지. 배가 무거운데 이 뭐 입었던 것을 하나씩, 내가 갖고 있는 거 하나씩 버리면 살아나요.
아멘.
배가요 가라앉기 직전인데 내가 있는 대로 다 끌어안고서는 그게 배가 깔아앉고 있는데 그러면 그걸 버려야 돼요? 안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요. 내 욕심, 정의 모든 거 다.
아멘.
우리 아버님 얘기하잖아요. 한강에서 그때 전쟁 때 한강에 전부 다 건너기 위해서 물에 다 빠져갖고 거기를 건너가는 그때 우리 아버님은 살아남으셨어요. 한강 그 거리가 꽤 멀잖아요. 밤에. 그때 6월 달이니까, 예, 얼음이 안 얼었을 때니까 한강을 건너셔가지고 옷을 처음에 그래갖고 <laughs> 사람이 물보다 더 많다는 거지. 다 빠졌으니까. 그래갖고 나 살리라고 막 아우성 치는데 우리 아버님은 그런 와중에도 굉장히 그런 게 아주 철두철미하시네. 정신력이. 그래가지고 이걸 살으려면 그때 양복을 입고 계셨대. 구두하고. 근데 처음에 널빤지가 이렇게 딱 보이더래. 그 깜깜한 밤에. 그냥 막 사람들 막 살려달라고 난리치고 옆에 사람 막 붙들고 이제 막 그런데 우리 아버님이 그러니까 널빤지가 하나가 사람이 딱 엎드릴 만한 게 있어서 그걸 딱 이제 배에다 이렇게 깔고 이렇게 물을 띄웠더니 싹 깔아앉대. 그래갖고 안 되겠다. 옷들이 하나 벗자. 근데 또 깔아앉대. 또 벗어. 하나씩 하나씩 다 벗으시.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이제 속옷만 남기고 다 구두고 뭐 아까우니까 사람이 그냥 어떻게 가보려고 <laughs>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아버님이 나중에 옷을 다 버리고 맨몸으로 그냥 막 그걸 널빤지 하나를 타고 막 이 손을 이렇게 노를 젓듯이 저어가지고 그냥 막 죽어라고 막 옆에서 막 잡아 당기고 나도 같이 가자고 물속에서요. 사람이 죽으려 그러니까 걸렸다면 다 잡는 거예요. 그러니 그걸 뚫고 나오셨다는 생각을 해보면 거기서 살아남으신 거예요. 우리 아버님은 죽을 고비를 많이, 그래서 적도에 있어서 토인들 사는 식인 사람을 먹는 그런 데서도 아버지가 살아나셔서 해방 전에, 예? 거기 적도에 가셔가지고 근데 한강에서 그걸 건널 때 어떻게 이제 왔는데 이게 도착을 했는데 계속 이러고 계시. 딱 걸렸는데 이제 거기에 다다랐는데 두 개 다다랐는데도 <laughs> 그래갖고 나중에 날이 밝게 보니까 배가 여기 다 까진 거야. 피가 막 철철철 나. 그게 피가 나는 게 문제예요 지금? 사람 다 물에 빠져가지고 다 허적거리고 다 죽는 입장에 있는데 우리 아버지는 살아남으신 거잖아요 한강에서. 그렇게 막 헤엄을 쳐가지고 그리고 뭐 거기 스티로폴이나 있으면 더 좋았겠지. 근데 널빤지가 그렇게 둥둥 떠다니는 걸 타고 그래서 구사일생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욕심 버리고 이거를 빼, 이거를 내 버리잖아요.
아멘.
그럼 여기다 여분의 기름을 하나님 채워주시고 다 기름을 채우시.
아멘.
내 욕심을 빼면 기름이 들어가요.
아멘.
예? 내 욕심으로 내 계산으로만 여기 꽉 찼으면 이게 들어가지 않는다. 그렇잖아요?
아멘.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그걸 빼면 하나님이 뺐네? 5만 원어치 더 넣어. <laughs> 만땅 좋아. 나는 맨날 넣는 게 5만 원어치밖에 안 돼가지고 <laughs> 차에 기름을 5만 원이요. 그런데 그게 습관이 됐는데 만땅이. 만땅을 잘 해보질 않았어. <laughs> 그냥 5만 원, 5만 원. 그렇게 했는데 만땅이라니까 만땅 하나님 만땅으로 채우시. 머리하고 다리하고 쫙 이게 올라와요. 응? 그러면서 막 이렇게 돌아가. 그러면 이제 뼈 속에 혈관에 있는 거 심주, 심경, 심혈, 신경에 있는 것들이 다 움직이잖아요. 그러면서 땀으로 뭐 이제 그래서 몸이 말랑말랑말랑해져. 유연해져. 이 뼈가 딱딱했던 게 이게 굳었던 게 유연해진다. 그러면 그때 딱 만지면 굽었던 게 딱 펴져. 굽었던 게. 근데 이제 막 치유해야 되고 막 그냥 시간이 바쁘고 이러니까 제가 그걸 다 할 그 시간이 그렇게 흔치 않아. 근데 예배 전에는 항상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아주 쫙 채워주시는 거를 받아. 그러고 나서 여기 돌을 때 한번 또 받고 또 받고. 그러면 처음에 돌을 때 조금 약하게 돌다가 오히려 그거를 불을 받아서 한번 돌리고 나면 그때 도는 게 막 힘이 파워가 다르잖아요. 도는 이 발의 속도가 틀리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엎어져 가지고 있지 말라고. <laughs> 이 자리는 비워두라고. 저번에 여기 와서 꼭 <laughs> 하나 여기 와서 그러면 여기가 돌 수도 없어요. 저기 가서 돌아야 되는데 카메라 너무 앞에 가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여기서 돌아야 돼. 하나님 여기다 기름 부음을 쫙 주셨잖아요. 이 자리에 여기 가서 찬양을 해도 그렇고 다 하나님 강대상 못지않게 여기다 기름 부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화면이 기름 부음 있으면 뿌옇게 안 보이잖아요. 어제 것도 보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하나님이 여기에서 그대로 여러분에게 주신다. 할렐루야. 그걸 우리가 멘토 멘티에 대한 은사 접목하는 거, 영적인 말씀을 또 배우는 거, 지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자 목사들은 특히 주의종들은 심령을 읽을 수가 있어야 되고 심령 치유를 할 수 있는 찬양과 또 뭐야 말씀도 한 구절을 딱 예언을 주시면 그냥 바로 풀이가 돼야 되는 거예요. 주석 이런 거를 보지 않고도 예언으로 다 주시는 말씀 하나 딱 떨어지는 거는 그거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풀이랄 수 있는 걸 주신 거예요. 그러면 그 심령에게 딱 그게 말씀이 떨어지면 터치가 돼요. 그러면요 우리가 마음에 새긴 거는 그 사람이 안 잊어버려요.
아멘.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우리 곽전사가 여기 조선사 조 목사를 그때 전도사 때, 응? 옛날 권사 때 그때 그 아팠던 사람이 저렇게 확 달라진 거 나중에 보면서 뭐 나도 당이 심한데 그리고 저 권사님 따라가면 나도 살 수 있겠다? 그 희망을 가지고 따라왔더니 지금 앞선자를 보고 따라오니까 살았잖아요.
아멘.
같이 같이 살았잖아요.
아멘.
왜? 그러니까 똑바로 보고 싶어요. 그래서 <laughs> 예전에 그냥 같이 신앙생활에서 전도해갖고 갔다가 아유 난 이렇게 신앙생활을 아예 쉬어야 되겠다. 예수를 믿다가 그냥 쉬어버린 사람이에요. 근데 신앙생활하는 게 아무것도 남은 게 없는데 여기 와서 그 찬양 하나에 가사 하나에 뭔지는 모르게 자기가 믿음도 없는 사람인데 뭔지 모르게 눈물이 눈에서 눈에서 눈꼭지에서 눈물이 막 여기서 그냥 눈물을 한참 흘리더니 그 다음에 다시 갔다가 그 다음날 오더라고. 근데 이날 이때까지 이제 전도사 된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 가운데 만나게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하지 않은 그런 것들이 딱 하나님 하실 때 있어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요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저는 좀 특이한 거를 여기는 이제 방송이니까 제가 말씀을 좀 하기는 그래. 베드로전서 2장 1절에 말씀이 있어요. 2절의 말씀. 갓난아이 같이 순전한 갓난아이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아멘.
신령한 제사장이 되려면 그래야 돼요.
아멘. 아멘.
근데 그 부분에서 특이한 걸 저는 예전에 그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랬어요. 젖을 자기 자식에게 먹이잖아요. 그 하나님이 만날 자들에 대한 그 사인을 주실 때 하나님이 먹여야 될 사람이 있을 때 엄마가 자식에게 젖줄 때 그 시간이 되면 뿌는 것처럼 그런 사인이 와요. 그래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제가 구역장 때 그 말씀에 왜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데 왜 그렇지? 주의 길을 가게 할 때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재쳐주셨어. 그러니까 먹이라, 내 젖을 먹이라, 네 젖을 먹이라, 어? 네 양을 먹이라, 이거 먹이라. 근데 그 말씀이 이 몸에 그 현상으로 나타나요. 그게. 그래서 예전에 그게 왜 그렇지 왜 그런데 하나님이 제자 양에게 대한 거. 예? 그리고 이 사역을 지금 몇 가지를 지금 하면서 거기에 대한 것을 아 이렇게 하나님이 그 길을 하게 하시려고. 실제 영적인 우리가 사진을 찍어봐도 정말 희한한 하나님의 그 모습이 보여졌잖아요. 여기 있는 우리 이제 제자들은 지난 예전에 다 봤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참 그 부분이 이해가 딱 되게 하나님이 보여주셔요. 보여주셔. 그 진짜 내가 직접 해서 먹이라. 예수님 그랬잖아요. 제자들에게. 빈들에 지금 뭐가 있냐? 근데 오병이어 기적이 나타난 거는 그 어린아이가 떡 5덩이하고 고기를 2마리 내놨을 때, 근데 제자들이 처음에는 촌으로 들어가서 먹을 걸 구해오려고 그랬잖아요. 그럴 때 뭐라 했어요? 야, 니네들 직접 먹여. 어? 니들이 알아서 먹여봐. 그랬잖아요. 근데 결국에 지들이 했어요? <laughs> 못했어.
때가 있어. 하나님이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거를 순종을 해야지. 그때는 불순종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이제 예수님이 그냥 직접 기적을 베풀어서 그 자리에 온 사람들을 육신적으로도 먹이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의 종은 그게 돼야지 돼요. 영적으로만 영, 영, 영 하지만 환경적인 거 이렇게 묶인 것도 풀어줄 수 있어야지.
아멘.
영혼, 육.
아멘.
의사하고 우리는 또 다른 게 그거예요. 그죠? 더 우리에게는 더 막중한 책임이 있어요. 영혼, 육적인 것도 다 알아야 돼. 이런 거 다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의사들이 지금 이런 거는 모르는 거 아니겠어요? 그냥 병명을 자기들이 지식적으로 딱딱 해놓은 것을 찍어서 얘기할 뿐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진짜로 우리는 직접 몸으로 진찰을 다 해요. 몸으로 다 진찰해서 오잖아요. 네, 아픈 사람의 통증이 그대로 바로바로 다 오니까 이것을 다 치면서 이거를 해줘야 돼. 안수하는 그 치유의 은사를 하나님 일반적으로 다 주셔. 근데 뭐가 중요해요? 내 몸에서 들어왔을 때 이것을 더 쳐내고 내가 계속 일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영권의 차이는 거기서 나는 거예요. 일반적인 뭐 치유의 은사를 하나님 다 주셨어요. 근데 그걸 조금 있다 그래서 하다 보면 나중에 한계점에 이르러요. 그냥 거기서 쓰러지는 거야. 풍이 오든지, 에? 그냥 에휴 나는 뭐래 내가 그냥 아유 졸때는 거야. 아유 나는 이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아이고 아 머리 지진나 그래갖고 졸도했잖아요. 머리가 허건날 졸도해가지고 그래갖고 119가 전문이야. 단골 단골. 하나님이 이렇게 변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정말 지금 힘든데 그걸 좀 잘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목숨을 다해요. 진짜 예수님처럼 제가 좀 예수님에 대해서 흉내내는 것 좀 진짜 본인들의 의지만 있으면 저는 어떻게든 목숨을 걸고라도 한다.
아멘.
그래서 진짜 지켜보라 해도 한 달, 두 달, 세 달 지켜보라. 그죠? 우리 스승 목사님한테 저는 또 그런 스타일을 원했고, 그 스승 목사님도 그러신 분이고. 네, 죽을 사람을 시체를 가서 다 끌어안고 다 장례 치러주시고, 그냥 피고름 나는 지금 그 저기 전염병으로 죽을 사람, 그 사람의 밥을 시험을 하는데 그걸 먹으라고 했을 때 그것까지 받아 드시고. 손양원 목사님 그분 아시잖아요? 예, 예. 그분 못지않아 우리 목사님이 영혼 사랑에 그게 너무나 강하신 분. 그래서 이번에 캄보디아 가면서 우리 공항에서도 우리 목사님이 제자들을 제자잖아요. 새끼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저 새끼들을 이놈의 새끼 때문에 저 새끼를 돌봐줘야 되는 거. 그러니까 막 우리 이제 곽전사가 한참 더 그때 이제 영이 열려서 더 올라가려고 그랬더니 막 이제 막 죽을 지경을 만났죠. 그때 우리 스승 목사님 같이 가셔서 동행을 하셨기 때문에 엘리사처럼 <laughs> 동행을 하셔서 사람이 뭐 옆에 있던 말던 지금 막 죽을 사람 좀 살려야 되는 거야. 응? 야! <laughs> 지금 내 자식이 까딱까딱하고 있는데 무슨 이게 뭐 사람들 앞에 그게 무슨 대수예요. 죽을 걸 빨리 살리는 게 중요해. 물에 빠진 사람 빨리 건져내는 게 중요하죠. 그런 목사님의 제 멘토, 네? 멘토가 계시고 저 역시도 한 번 그래서 한 번 물었다 그러면 안 나. <laughs> 나를 세서라도 해결을 봐야지. 예? 그죠? 예. 한 번 홍구멍 날려면 한 2시간 홍구멍 나야지. 근데 속에 있는 귀신한테 제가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승 목사님 그러시잖아요. 귀신한테. 어? 그래서 예전에 욕 잘하신 우리나라의 뭐 교계에 아주 그냥 유명했던 분 계시잖아요. 그분이 하신 것도 다 그런 맥락인 거야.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어? 이 무슨 새끼들아 막 이렇게 하셨어요. 네, 이제 그것도 이제 다 영적으로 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우리가 거기까지 가야지. 맨날 뭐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기초적인 데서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할렐루야. 오늘 그래서 이 말씀을 잘 이렇게 마음에 새기시고 우리 말씀에 대한 부분에 여기서 우리 마쳐보도록 합니다. 이 축복 우리 모두가 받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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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